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비덴트가 되겠고요. 코드번호 12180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0년 11월 12일 목요일 11시 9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고요. 현재 비덴트 0.58% 정도의 소폭 상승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비덴트는 대표적인 가상화폐 관련 수혜주, 비트코인 관련 수혜주가 되겠습니다. 빗썸홀딩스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죠. 빗썸홀딩스가 바로 빗썸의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가상화폐 관련주로서 상승 흐름들을 만들어내는 종목인데요. 역시나 이 종목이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가장 간단한 거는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당연히 이제 이 종목도 비덴트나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나 이런 종목들도 당연히 크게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거죠. 근데 이제 과연 비트코인이 언제 올라가느냐, 그건 모릅니다. 네, 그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는 이 종목이 수혜가 되는데 결과적으로 언제 올라가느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걸 알면은 비트코인을 사죠. 네. 그죠? 비트코인을 살 텐데 비트코인이 최근에 강세를 보인 건 맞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던 부분이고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던 상황에서 뭔가 이제 비덴트도 주가의 상승 흐름들이 좀 나왔었던 모습이지만 언제 올라가고 얼마까지 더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는 하기가 어렵죠. 그랬을 때 이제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바이든 미 당선인이 되게 되면서 대규모 경기 부양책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금 달러 약세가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이제 투자처로 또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최근에 이제 이 바이든 당선인의 경제팀에 친가상 자산파가 대거 포진됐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바이든 경제팀에 이제 가상화폐를 좋게 보고 좋게 생각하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주가의 뭐 이런 모멘텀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뭐 가상화폐가 어떻고 저떻고 그거는 모릅니다. 네, 뭐 어떻게 될지, 뭐 앞으로 얼마의 가격이 될지, 얼마나 더 올라가고 아니면 다시 떨어질지 그걸 알 수는 없지만 거기 상승, 비트코인의 상승과 하락에 따라서 비덴트가 관련 수혜주로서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2,600억 원 정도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중소형주죠. 중소형주이고 뭐 시장을 따라가는 종목도 아닙니다. 시장을 따라가는 종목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이슈의 반응이 나오는 종목이죠.
그리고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뭔가 잡아가고 끌고 가는 종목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슈의 반응이 나오는 종목이고 그 이슈는 비트코인이라는 거고요. 그런 부분들이 부각이 됐을 때 움직이는 종목이 바로 이 비덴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기술적인 흐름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항상 이 기술적인 흐름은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비덴트의 주가의 위치만 딱 놓고 봤을 때는 거의 바닥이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위치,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이 종목이 그동안에 흘러온 역사를 보면 지금의 이 위치는 어떻게 보면 좀 바닥권 영역에 들어와 있는, 가격적으로 좀 싼 영역에 들어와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뭐 가격이 싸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싸더라도 누군가가 사주고 좋게 보고 해야, 매수해주는 사람들이 생겨야, 즉 수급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들인데, 그런 관점에서 최근에 터진 이 거래량들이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거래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량이 발생이 됐다. 그것도 연이어서 발생이 됐다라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이 종목을 좋게 보고 누군가는 좀 매수에 들어오는 이런 거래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이 거래량을 좋게 본다, 나쁘게 본다의 하나의 기준은 결국에 이때 들어왔었던 10월 22일 날 발생했었던 이날 거래량, 저기죠. 이날 거래량의 가격을 깨지지 않으면 저는 좋은 거래량으로 본다라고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결과적으로 지금의 모든 흐름들이 이 6,000원대를 깨지 않는 흐름 속에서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상승 나왔고 최근에 하락 나오고 있죠. 하락 나오다가 또다시나 뭐 이런 흐름들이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은 그런 이제 종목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6,000원과 7,500원 사이에서의 좀 갇혀있는 이런 하나의 큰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는 이 종목은 6,000원대만 깨지지 않으면은 괜찮다라고 봅니다. 이때 거래량 터졌던 부분들의 가격만 훼손하지 않는다면 괜찮은 모습이라고 보는데, 이때 표시를 해놨네요. 이때도 역시나 이제 6,000원대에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죠. 매수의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주가 빠질 땐 거래량 안 나오다가 다시 또 거래량 들어오고, 또 빠질 때 거래량 안 나오다가 또 다시 거래량이 또 터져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죠. 그리고 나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감소를 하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또 하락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는 뭐 다소 요 며칠 동안에 조금 이제 뭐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둔화되고는 있지만 수급적으로는 전혀 뭐 나간 흔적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종목이 뭐 그게 있죠. 전환사채권이 상장되는 날이에요, 오늘이.
전환사채가 상장됨에도 주가나 이런 것들이 어떻습니까? 빠지지 않죠. 그렇다는 거는 이전에 제가 제 가능성을 설명드렸던 게 이게 오늘 상장된단 말이죠. 11월 12일. 네, 오늘 지금 11월 12일이기 때문에 상장이 되는 날인데 어때요? 주가가 안 밀린다는 거예요. 안 판다는 거죠, 얘네들이. 200만 주, 240만 주 정도가 오늘 상장이 됐거든요. 근데 안 판다는 거죠. 팔았으면 이거 급락 나왔어요. 근데 어때요? 거래량도 90만 주 정도밖에 안 되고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고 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역시나 뭔가 얘네들은 이거 이상으로 뭔가 바라보는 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5,000원짜리야 뭐 그렇다고 쳐도 지금 이건 거의 6,000원이거든요. 5,800원, 6,000원인데 여기서 만약에 얘네들이 물량을 부어가지고 주가를 떨어뜨리면 얘 수익 못 봐요. 10회차 얘는 수익을 못 봅니다. 수익을 못 보는데 이걸 전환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예, 뭐 전환을 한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이후에 더 큰 뭐 주가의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한편으로 의심이 좀 드는 부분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오늘의 이런 하락들에 큰 의미를 부여할 건 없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는 이 비덴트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갈 거냐. 지금 추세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예, 전체적인 추세나 이런 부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랬을 때 지금의 위치 정도에서 양봉 하나가 조금 띄워주는 게 좀 좋은 모습이 아닐까 싶고, 그래야 좀 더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조정 마무리하고 또다시 반등으로 가는 하나의 이제 기준점이 또 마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뭐 역시나 이제 뭐 비덴트는 주가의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워낙에 지금 가격적으로 싼 위치고, 사실 이런 종목은 실적 보고 매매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네, 실적 보고 뭐 매매하는 건 아니고, 아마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뭐 이슈 보고 들어오셨거나 거래량 보고 들어오셨거나 뭐 그렇겠죠. 네, 그래서 지금 다소 좀 쉬어가고 있는 구간인데, 이 위에서 이 종목을 또 좋게 보고 들어가셨다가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본의 아니게 장기 투자를 해서 힘든 시기로 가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좀 팔자리는 아니지 않을까. 오히려 여기서는 추가적인 상승이나 추가적인 반등을 또 기다려봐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보고, 길게 봤을 때 저는 6,000원대는 깨지지 않으면 이 종목은 지금 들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매수를 한다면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한번 지금 7,000원대 있는데 한 6,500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 정도의 관점으로 보고, 손절가는 한 6,000원 정도에 두고 뭔가 이렇게 반등을 기다려보는, 뭐 짧은 단타나 이런 거라고 하더라도 그런 반등을 좀 기다려보는 전략이 맞는 것 같고, 역시나 이 위에서 좀 쫓아 들어가셨던 분들도 지금은 뭐 팔아야 될 시기는 아니고 오히려 반등을 좀 기다리면서 이후에 올라오는 상승에서 좀 해결을 해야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앞으로도 비덴트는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계속해서 영상 남겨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댓글로서 장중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요. 댓글 리딩은 7시 29분, 30분 정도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라고 하는 부분들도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이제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슈들 이렇게 해서 쭉 댓글로서 적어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9시가 되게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추천 9시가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의 종목명, 그다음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요. 보통 한 3종목 정도가 추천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을 하게 되면 상승한 부분들에 대해서 댓글로서 이렇게 리딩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고, 반대로 하락하게 되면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 손절에 대한 부분들도 장중에 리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